이 공이 와서 이렇게 이렇게 박아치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.
아,
채가 여기서 돌아주면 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줘야 공이 훅이 안 생기는데 돌질 못하고 이 오는 손을 갖다 이렇게 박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훅이 생기는 거예요.
아, 박혀서.
예. 그래서 이 채가 항상 이렇게 놓고 채가 돌아서 이거 돌아줘야 공이 훅이 안 생기는데 이렇게 치는 거예요, 손으로.
네.
이 채가 헤드가 못 움직이는 거야, 헤드가. 예, 헤드가 움직이도록.
네.
무슨 얘기인지 알았죠?
네. 네. 아, 아, 손 오지 말고.
헤드가 움직여야 돼, 돼서. 손 오지 말고. 자, 헤드가. 자, 지금도 손 오잖아요, 더. 이 손이 지금 이렇게 오시는 거니까 안 그랬어요. 이렇게 손이 오지 말고. 이거 채가 돌아서 이렇게 채가 바깥으로 못 나가고 채가 이렇게 돼서 안으로 들어온다고. 자, 어깨 들어오면 채가 이렇게 헤드만 보내보세요. 손 오지 말고.
그러니까 엎어쳐라, 엎어쳐라 하는 게 하다가, 예.
아니, 엎어치는 거는 이건 채가 이거 진짜 이렇게 엎어치는 거지.
네, 지금 저 엎어 완전히 그냥.
채가 여기 내려오면 채가 이거 도는 게 아니라 어깨가 엎어쳐야지 손으로 엎어 때리잖아.
네. 손으로 그래서.
그건 큰일 나요.
네.
이게 자 해봐요. 어깨가 엎어치면서 채가 이렇게 돌아줘야지. 이게 지금 이렇게 맞잖아요. 손으로, 오른손으로. 이렇게 오른손 빨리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지. 자, 해보세요. 자, 돌려보세요. 자, 돌리세요, 채를. 또 돌려서 채가 이렇게 가야지.
네.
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. 자, 채 돌리세요, 위로. 그럼 이렇게 들어가야지, 어깨 들어가더라도. 자, 이게 엎어치는 거지. 헤드로 엎어치면 100% 훅이 나지.
네.
자,
이렇게.
채가 돌아줘요. 자, 이제 한번 해.
네.
그렇게 갖다 손으로 박는 사람이 어딨어요. 자, 채 돌아, 채 돌아. 이렇게 하면 훅 안 생겨.
네.
반대로. 이게 엎어치는 거지. 그건 채로 진짜 그건 엎어치는 거지.
아,
갖다 이렇게 이렇게 갖다 쿡 박는 거예요. 그거는.
완전히 박아쳤다.
엎어치는 게 아니라. 자, 채 돌아. 훅이 생겨요?
아.